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들 오늘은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어, 발달적 이론이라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특성 요인 이론 파트를 좀 공부를 했어요. 음, 결국 홀랜드 인성 이론과 로키스트와 데이비스의 직업 적응 이론이라는 걸 공부를 했는데 이건 뭐냐? 그렇죠. 특성 요인 이론에 기반한 이론들로서 직업 선택이라는 건 결국 개인적인 특성과 직업의 특성을 잘 한번 매칭을 하면 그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 이제 반기를 들고 어, 나타난 이론들이 발달 이론입니다. 뭐냐? 야, 어떻게 사람이 직업을 그때 한번 특성이 있다고 해서 그걸 선택해도 뭐 그게 계속 맞을까? 아니야. 그렇죠. 실제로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실 내가 현재는 이 직업이 맞을지 모르겠으나 다음에는 또 다른 직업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 연예인 서장훈 씨 보세요. 어떻습니까? 과거에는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셨죠? 과거에는 운동선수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그분이 이제 운동을 끝내고 난 뒤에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은 방송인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그래요? 음, 그거는 과거에는 그 사람이 신체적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그 특성에 잘 맞았던 거죠. 하지만 나이가 사십이 넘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신체적 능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더 이상 스포츠 선수라는 직업 자체가 그, 그 사람의 능력과 적응에 잘 맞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걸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래요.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성 요인 이론에서 직업 선택은 일 회 과정이라고 했으나 사실 조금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음, 그러면서 반기를 들고 나온 이론이 뭐냐? 그게 긴즈버그의 직업 발달 이론입니다. 발달적 이론들이 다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이론들이 다 발달적 과-, 이론과 관련된 건데 그 첫 출발점이 긴즈버그의 직업 발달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긴즈버그는 뭐라 그랬냐? 이런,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직업은 전생에 걸쳐서 발달하는 거다. 음, 그래서 처음으로 어, 발달적 관점에서 직업 이론을 제시한 게 긴즈버그 이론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음. 자, 그러면 긴즈버그 이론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쨌든 사람은 생애를 살아가면서 직업에 관련된 것들이 발달해 가는데 그 발달 단계를 크게 삼 단계로 나누는데요. 요게 일단 첫 번째 시험 포인트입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첫 번째 환상기, 음, 두 번째 뭡니까? 잠정기, 세 번째 뭐예요? 현실기가 돼요. 어. 자, 이거 어떻게 외우냐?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첫 번째 시험 포인트예요. 음, 어떻게 외우냐? 시험 이렇게 외웁니다. 음. <laughs> 자, 어떻게? 워메 <laughs> 워메 긴즈버그가 환장혀. <laughs> 다시 뭐라고? 긴즈버그가 환장혀, 환장혀. 예, 그래서 환상기, 그 다음에 잠정기, 장, 그냥 장, 어, 그 다음에 현실기.
환장혀. <laughs> 이렇게 외우겠습니다. 오케이? 어, 여러분들 우리가 객관식 시험이다 보니까 환장혀라고 하면 이렇게 딱 보시면 해, 어, 여러분들이 거기서 충분히 골라낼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음, 다시 뭐라고? 긴즈버그가 뭐라고? 워메. 긴즈버그가 뭐라고? 환장혀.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가장 간단하게 나오는 문제고요. 음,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잠정기와 현실기는 좀 더 세부 어, 다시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들까지 나중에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것도 두 문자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뭐 딱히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음, 그래서 나머지 요것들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두 문자로 흥능가전 뭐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음. 요 순서대로 외워야 돼요. 요 순서대로. 왜? 이거는 마음대로 외우는 게 아니라 요 순서가 나름의 의미가 있는 거라서 요대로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대나 나이대에 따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발달 순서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 순서대로 외워야 됩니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우리가 그쵸 이거 이거 어, 로키스트와 데이비스의 직업적응 이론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 음, 그 뭐죠? 민지리 역, 어, 그 다음에 또 뭐죠? 끈적반용 이거 있잖아요. <laughs> 그쵸? 그건 꼭 그렇게 안 외워도 되죠. 뭐, 뭐, 뭐예요? 뭐 예를 들어서 지구력을 먼저 해도 상관없는데 이건 이제 제가 어, 두 문자가 좀 외우기 쉽게끔 만들려고 민지리 역, 그 다음에 끈적 반용 이렇게 한 것처럼 요거는 순서가 없지만 여기는 순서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순서 있는 대로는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다시 와볼까? 와서 지금부터 이제 긴즈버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첫 번째 긴즈버그의 발달 이론의 첫 번째 줄을 긋겠습니다. 어디 줄을 긋냐면요. 여기 줄 끌게요. 한 개인이 성장하면서 진로에 대해 인식하고 생각하는 발달 단계를 설명하는 게 긴즈버그의 발달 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환장혀, 뭡니까? 환상기, 그렇죠? 그 다음에 잠정기, 그 다음에 현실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부터 그걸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사실 여기는 그냥 들으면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좀 가급적 좀 쉬운 예제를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예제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 자, 봅시다. 첫 번째 환상기. 음. 환상기 어디다 줄을 긋냐면요. 자, 여기 줄을 끌게요. 이 시기의 아이들은 현실적인 여건을 전혀 고려하지 않으며 주로 놀이와 상상으로 이후 직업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음, 여기 줄을 그어봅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음, 이런 거예요. 뭐냐, 별거 아니고 어, 굉장히 어린 나이죠. 육 세에서 십일 세면. 그렇죠? 이 나이 때는 애들이 현실적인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그냥 자기가 꿈꾸는 건 다 나중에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때 가장 많이 나오는 꿈 같은 게 뭡니까? 그렇죠. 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예요. 그런 게 전부 다 환상기 단계에 나오는 것들입니다. 됐습니까? 대표적인 예가 그런 거예요. 제가 지금 예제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 예제를 각각의 단계별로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그렇게 딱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지금 줄 그은 거의 대표적인 예가 저는 나중에 커서 대통령 될래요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에요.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잠정기가 되겠습니다. 자, 잠정기는 여러분들 어디 줄을 긋냐면요. 음, 잠정기는 여기 줄을 그어볼게요. 어, <clears throat> 청소년기 어디입니까? 아, 여기네요. 여기 요, 요 단계. 청소년기 직업에 대한 진로는 청소년기 직업에 대한 진로는 흥미 단계, 능력 단계, 가치 단계, 전환 단계로 점차 발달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잠정기의 하위 단계 사 단계가 뭐냐? 그게 흥미, 능력, 가치, 전환이에요. 오케이? 음. 자, 한번 해볼게요. 어렸을 때 처음에 우리가 환상기 때 나는 대통령이 될래요 라고 했던 애가 이제 점차 나이가 듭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잠정기에 진입하게 되는데 그때 제일 먼저 흥미 단계부터 들어갑니다. 어떻게 되냐? 그렇게 좀 현실감이 없는 뭐죠? 그런 꿈을 꾸던 친구들이 이제 나이가 점차 들면서 현실적으로 조금씩 바뀌어갑니다. 음, 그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보면 흥미 단계는 뭐냐? 자신의 취미와 관심에 따라 직업을 선택하는 겁니다. 어떤 거냐? 이런 거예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했던 애가 이제 점차 나이가 들면서 아, 그거는 장난이 아니구나. <laughs> 그거는 뭐 하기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좀 현실적인 단계로 와요. 그래서 흥미 단계는 뭐냐? 이런 겁니다. 어느 날 내가 학교에서 무언가를 하다 보니까 뭔가 그리는 게 굉장히 재밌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흥미 단계예요. 음, 내가 무언가 흥미를 느끼는 것을 찾는 단계가 그게 흥미 단계가 됩니다. 됐습니까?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능력 단계는 뭡니까? 능력 단계는 이런 거예요. 자신이 관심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고민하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내가 그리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흥미 단계에서 그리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뭐냐? 그렇죠. 내가 무슨 직업을 가질 수 있을까? 이걸 내가, 아, 이걸 가지고 내가 과연 소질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단계예요. 그게 뭐냐? 능력 단계입니다. 그리는 거를 좋아는 하는데 진정하게 그림 그리는 내가 기술이 능력이 있는가? 그걸 보는 게 능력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음. 그 다음 이제 거기서 발달된 게 세 번째 가치 단계가 되는데 자신의 생애 목표와 부합하는지를 고민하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오케이. 그림 그림, 그림 그리는 거에 흥미를 느꼈어요. 근데 거기에 내가 소질이 있는가? 거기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 가치 단계는 뭐냐? 자기 이 그림 그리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내가 생각하는 인생의 가치관과 좀 어느 정도 부합하냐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거네. 나는 나중에 커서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그때 그림 그리는 일을 통해서 내가 과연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하는 게 가치 단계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전환 단계가 되죠. 음. 요거는 현실적인, 현실적 외부 요인, 즉 방해 요인의 영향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는 단계입니다. 어, 내가 기, 그림 그리는 것에 흥미를 느꼈고 거기에 소질이 있는가를 보고 그 다음 그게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게 내 목표인데 그게 그림 그리는 일로 가능할까? 여기까지 했다면 전환 단계는 뭐냐? 그럼 그림을 그리려면 내가 어쨌든 대학교를 미대로 진학을 해야 됐고 그쪽으로 해야 진학을 할 텐데 그럼 그 예술 쪽, 예체능계 쪽은 비용이 많이 든다는데 과연 내가 지금 우리 집 형편에 가능할까? 이런 게 보는 게 전환 단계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음, 오케이. 자, 거기까지가 오케이, 고민해 보는 거. 여기가 잠정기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음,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제 현실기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현실화돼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오케이. 자, 현실기는 어디 줄을 긋냐? 여기 줄을 끌게요. 오케이, 여기. 이 시기에는 자신이 갖고 있는 직업적 요구사항과 능력이 원하는 직업에서 요구하는 조건들과 어느 정도 부합하는지 판단하여 직업을 선택하게 됩니다. 역시 이 현실기에 하위 단계가 삼 단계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탐색 단계입니다. 자, 이게 뭐냐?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하고 기회를 갖기 위해 노력하는 건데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그래서 이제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이제 현실기의 탐색 단계는 뭐냐? 그러면 그림 그리기를 통해서 과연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굉장히 그렇죠. 좀 구체적으로 탐색해 봅니다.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화가도 될 수 있고요. 음, 두 번째 뭡니까? 그림 그리는 거를 가르치는 선생님, 미술 선생님도 될 수 있고요. 세 번째 또 뭐 있습니까? 웹툰 작가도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런 것들 등등 많겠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탐색해 보는 게 탐색 단계. 음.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구체화 단계는 뭐냐? 내가 직업 목표를 정하고 이에 대해서 몰두하기 시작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셋 중에 뭘 하기로 결정했냐? 음, 웹툰 작가가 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몰입하기 시작하는 게 구체화 단계. 오케이? 내가 많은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웹툰 작가가 되겠네요. 왜 그래요? 그건 내가 앞쪽에서 말씀드린 가치관이 돈을 많이 벌기 위한 건데 웹툰 작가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됐습니까? 음. 마지막 정교화 단계. 이제 뭡니까? 그 웹툰 작가가 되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실행을 해가는 겁니다. 뭘 합니까? 그렇죠. 내가 웹툰 작가가 되기 위해서 유명한 웹툰, 웹툰 작가의 그렇죠. 그 밑에 문하생으로 지원을 한다든지 혹은 네이버의 직원으로 지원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그렇죠. 바로 정교화 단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해 잘 되십니까? 음, 그래요. 어, 긴즈버그의 여기 지금 삼 단계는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그냥 원론적으로 봐서는 잘 이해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예제를 하나 가져온 거거든요. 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음, 오케이. 자, 첫 번째 긴즈버그의 진로 발달 이론. 음, 요거 한번 했습니다. 됐죠? 음, 자, 중요한 게 뭐다? 긴즈버그가 뭐다? 환장형. <laughs> 오케이? 긴즈버그는 뭐라고? 환장형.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라는 거. 오케이. 그리고 세부 내용도 좀 기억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